서울 변두리의 낡았지만 정겨운 시장 골목 한 귀퉁이, 세월의 덮개가 내려앉은 박여사의 손맛 반찬 가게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30년 넘게 이 자리에서 뚝심으로 전통 반찬만을 고집해온 이 가게는 단순히 음식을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박여사라는 철옹성 같은 여인이 군림하는 작은 왕국이었고, 며느리 미선에게는 벗어날 수 없는 깊은 수렁이자 영혼마저 잠식당하는 생지옥과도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미선은 명문대 졸업 후 잘나가는 대기업에서 승승장구하던 재원이었습니다. 번듯한 직장에서 인정받고 미래를 그리던 그녀였지만 박 여사의 둘째 아들 동우와 불꽃 같은 사랑에 빠져 결혼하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가게의 둘째 며느리로 들어왔습니다. 결혼 직후부터 그녀의 삶은 고되고 잔혹한 시집살이의 연속이었습니다. 박 여사는 미선의 화려했던 손에 붓 대신 행주를 쥐어주었고 새벽 4시만 되면 그녀를 차가운 김치창고로 불러내 꽁꽁 언 손으로 김치를 담그게 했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물에 손을 담그고 밤새워 깍두기를 썰어대도 미선의 손은 박 여사의 성에 차지 않는 듯했습니다.
네 손은 얼음장 같아서 음식에 온기를 불어넣지 못해. 네가 만든 건 그저 시들한 풀떼기에 불과해. 내 손에 100분의 1도 못 따라오면서 어디 감히 이 명품 겉절이를 탐내느냐?
박 여사의 비난은 마치 칼날 같았고 미선의 심장을 사정없이 꿰뚫었습니다. 특히 박 여사 대대로 내려오는 명품 겉절이의 비법은 가게의 생명줄이자 미선에게는 영원히 넘볼 수 없는 철벽처럼 느껴졌습니다. 박 여사는 결정적인 비법을 절대 알려주지 않은 채 미선이 조금이라도 실수할라 치면 단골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모욕을 주었습니다.
어휴, 며느리라는 것이 재료만 버리고 저걸로 식당이라도 차리면 순식간에 망할 것이야. 내가 직접 나서야 이 가게가 산다. 복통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저런 식으로 담그나?
명절은 미선에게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 얼굴 한 번 뵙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지만 박 여사는 그조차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반찬 가게는 네 덕분에 망하게 생겼다. 제사상은 누가 차리고 송편은 누가 만드니? 이 불효박심한 것! 네가 가는 곳마다 우환이 따르는구나.
마치 주술처럼 쏟아지는 박 여사의 악담은 미선의 영혼을 잠식했습니다. 남편 동우는 그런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늘 줄타기만 할 뿐 미선에게 제대로 된 위로 한마디 건넬 줄 몰랐습니다. 한 번은 미선이 너무 지쳐 쓰러지자 동우가 박 여사에게 조심스럽게 "엄마, 미선이 좀 쉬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박 여사는 비웃듯이
제가 게을러 터져서 그런 게다. 나약한 것. 어디 며느리 팔자가 편할 줄 알았나?
하고 쏘아붙였습니다. 동우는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털었고 미선은 깊은 절망 속에서 남편에게마저 철저히 고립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미선의 핏줄선 손은 굳은 살로 뒤덮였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툭 붉어져 나왔습니다. 발 뒤꿈치는 늘 갈라져 피가 나고 눈빛은 점차 생기를 잃어갔습니다. 박 여사는 큰 며느리였던 지혜가 가게 비법을 훔쳐 도망치고 심지어 첫째 아들 동철과 비참하게 이혼하면서 가게에 막대한 손해를 입혔다는 이유로 미선을 더욱 혹독하게 다루었습니다.
저 지혜년처럼 너도 혹시 칼이라도 품었을까봐 그러는 것이야. 내가 이 가게를 지키기 위해선 이리해야만 한다. 감히 네가 내 뒤통수를 칠 생각이나 하는 게 아니겠지? 두고 봐라. 언젠가는 네 속셈이 드러나고 말 테니!
박 여사의 칼날 같은 시선과 입에서 쏟아지는 비난 속에서 미선은 매일을 가시밭길 걷듯 살아야 했습니다. 주변 상인들도 수군거렸습니다. 박 여사님, 며느리 잘못 들인 불쌍한 양반이죠. 이번엔 부디 괜찮길 바라지만 글쎄. 미선은 그저 침묵하며 자신의 존재를 지워가며 버텨냈습니다. 이 모든 고통 속에서 미선은 자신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가게 문을 닫고 홀로 남은 주방에서 미선은 그 고통의 무게를 짊어지고 매일 밤 울부짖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초췌한 모습은 대기업 재원이던 과거의 미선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 여사가 단골 어르신에게 배달 갈 반찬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졌습니다. 쨍그랑 십수년 묵은 간장독이 깨지는 소리와 함께 가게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박 여사의 비명소리가 쩌렁쩌렁 울렸고 미선은 얼어붙은 듯 서 있었습니다. 늘 자신을 채찍질했던 박 여사의 고통찬 얼굴을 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119 구급차가 좁은 골목에 멈춰섰고 미선은 정신없이 박 여사를 부축해 구급차에 태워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얇은 옷 위로 느껴지는 싸늘한 체온에 본능적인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응급실. 차갑고 소독약 냄새가 가득한 곳에서 박 여사는 산소호흡기에 의존한 채 겨우 숨을 쉬었습니다. 의료진의 분주한 움직임 속에서 미선은 차가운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박 여사가 희미하게 눈을 뜨더니 힘겹게 손가락으로 자신의 앞치마 주머니 안주머니를 가리키며 나지막히 속삭였습니다.
미, 선아, 앞치마, 작은 수첩, 첫째 며느리, 그 치애년을 조심해라.
박 여사는 미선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녀의 거칠어진 손끝에서 느껴지는 박 여사의 마지막 온기, 그리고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흐느끼듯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고맙다, 미선아. 미안하다.
박 여사의 그 한마디는 미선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그동안의 서러움, 눈물, 모진 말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지만 그녀의 마지막 진심은 미선의 얼어붙은 가슴을 녹여버렸습니다. 미선은 박 여사의 손을 놓지 못한 채 한참을 흐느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지막 순간에야 비로소 인간의 얼굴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서늘한 병실 속에서 미선은 평생 들을 수 없을 것 같던 고맙다는 단어에 알 수 없는 해방감과 함께 더 큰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세상이 그녀에게 던진 잔혹한 시련이 어쩌면 박 여사의 숨겨진 진심이었을지도 모르는 알 수 없는 감정만이 그녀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장례식장. 반찬 가게의 단골 손님들과 시장 사람들의 조문 행렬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질적인 기운을 풍기는 여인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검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었으나 위선적인 미소와 탐욕스러운 눈빛을 숨기지 못하는 그녀는 바로 박 여사의 첫째 며느리였던 지혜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지혜는 몇 년 전 박 여사의 첫째 아들 동철과 아주 고약하게 이혼하면서 박 여사의 반찬 비법 일부를 훔쳐 다른 곳에 자신의 가게를 열었다가 망한 인물이었습니다. 시장 사람들에게는 배신자로 낙인 찍혔었지요. 그녀는 빈털터리가 되어서도 박 여사의 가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지혜는 장례가 끝나기도 전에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마치 자신이 상주라도 되는 양 위풍당당에 나타나 미선에게 짐짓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아이고, 고생이 많네, 동생. 근데 박 여사님, 혹시 유언 같은 건 안 남기셨어? 특히 그 명품 겉절이 비법 같은 거 옛날에 나한테 다 전수한다고 했거든. 나야말로 이 가게의 진짜 후계자 아니겠니? 그녀의 뻔뻔한 말에 미선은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지혜는 동철과의 이혼 과정에서 앙심을 품고 박 여사의 가게를 송두리째 무너뜨리겠다고 공언했었기에 더욱 섬뜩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미리 심어둔 사람들, 이른바 바람잡이를 통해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박 여사가 미리 자신에게 가게와 비법을 물려준다고 구두 약속했다며 허위 사실을 퍼뜨렸습니다. 심지어 박 여사가 죽기 직전에 비법 노트를 자신에게 건넸다고 주장하며 정교하게 위조된 유언장까지 내밀었습니다.
시장은 순식간에 혼돈에 빠져들었습니다. 저 미선이 며느리 알고 보니 박 여사님 병수발도 제대로 안 해서 돌아가신 거야. 박 여사 비법 노트 훔쳤다고 하던데? 그거 다 미선이가 꿀꺽했대. 저 불쌍한 동철 씨는 전처에 현처까지 복도 없네. 시장 바닥에는 온갖 흉흉한 소문이 뿌려졌고 지혜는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허위 사실을 유포하며 미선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형성했습니다. 상인들과 동네 사람들은 지혜의 교묘한 이간질에 쉽게 넘어갔습니다. 그들의 싸늘한 시선과 수근거림은 미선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짜차, 젊은 며느리가 재산만 밝히는구나. 박 여사님이 아무한테나 비법을 전수하셨을 리가 없지. 저런 모진 며느리에게는 꿈도 꾸지 마라. 미선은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남편 동우마저 우유부단하게 지혜의 눈치를 보며 엄마가 지혜한테 정말 유언을 남겼나? 어쩌지? 라며 불안해했고 미선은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숨막히는 압박과 절망 속에서 박 여사의 마지막 쪽지를 떠올렸습니다. 앞치마 안 주머니 속 낡고 해진 작은 수첩은 마치 마지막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미선은 이 상황을 헤쳐나갈 실낱 같은 한 줄기 빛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시장의 모든 가게 문이 굳게 닫히고 정적이 감도는 어둠 속에서 미선은 가게 뒷마당 박 여사가 생전에 애지중지 키우던 장독대로 향했습니다. 낮에는 늘 손님들이 오고 가는 통에 엄두도 못 냈던 곳이었습니다. 박 여사가 수첩에 남겨둔 깨알 같은 글씨를 따라 장독대 뒤편에 허름하고 오래된 장독을 조심스럽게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삽날이 흙 속으로 파고들 때마다 흙냄새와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미선을 엄습했습니다. 흙먼지가 날리고 삽이 항아리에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가 적막한 밤을 갈랐습니다. 밤하늘에는 스산한 바람이 불고 미선의 심장은 금방이라도 터질 듯 두근거렸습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보이는 것은 자신의 그림자뿐이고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다는 외로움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한참을 파내려 갔을까 삽날에 무언가 딱딱한 것이 걸렸습니다. 낡고 오래된 나무 상자였습니다. 미선은 떨리는 손으로 사방을 살피고 상자를 열었습니다.
꿉꿉한 흙냄새와 함께 알 수 없는 향이 코끝을 스쳤습니다. 상자 안에는 빛바랜 유언장, 은행 예금 통장 그리고 박 여사의 손글씨로 빽빽하게 채워진 명품 겉절이 비법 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미선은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단 한 장뿐인 줄 알았던 겉절이 비법 뒤에 박 여사의 굳건한 필체로 새로운 글씨가 쓰여 있었습니다. 미선아, 이 노트를 발견했다면 너는 이제 나의 진정한 계승자다. 지혜는 탐욕으로 눈이 멀어 나를 배신하고 첫째 아들마저 불행에 빠뜨렸다. 내 평생의 비법을 그녀에게 넘길 수는 없다. 모든 비법은 오직 너에게만 허락한다. 이 노트에 있는 내 숨겨진 마음과 증거로 너는 반드시 박여사의 손맛 반찬을 지켜다오. 그 아래에는 박 여사의 평생이 담긴 마지막 유언이 담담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미선아, 네게 혹독했던 나의 잔소리, 비난은 너를 시험하기 위함이었다. 이 가게를, 이 비법을 지켜낼 진정한 강인함이 너에게 있음을 믿었기에. 미안하다. 이 못난 시어미의 가르침을 견뎌줘서. 진정한 박 여사의 손맛은 오직 네 손에서 피어날 것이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노트 틈에 끼어진 오래된 영수증과 서류철이었습니다. 그 속에는 지혜가 박 여사네 가게의 영업 비밀을 빼내려 했던 증거들, 그녀가 불법 식자재를 유통하고 뒷돈을 챙겼다는 제보, 그리고 첫째 아들 동철과 이돈 당시 지혜가 박 여사네 가게의 재산을 가로채려 했던 음모의 증거들, 수많은 통화 녹취록과 자필 각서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미선은 숨을 멈췄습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자신을 몰아붙이던 시어머니가 사실은 자신을 그 누구보다 믿고 이 거대한 가족의 비밀과 비법을 맡기려 했다는 것입니다. 이 혹독한 시련들이 모두 미선을 단련하고 그녀를 진정한 후계자로 만들기 위한 박 여사의 깊은 뜻이었다는 사실에 미선은 소리 없이 우열했습니다. 상자 맨 바닥에는 내 딸 같은 며느리 미선아, 사랑한다. 그리고 미안하다 라고 적힌 작은 부적이 놓여 있었습니다. 미선은 그 부적을 꼭 쥐었습니다. 서늘한 흙냄새 사이로 박 여사의 따뜻한 사랑이 전해지는 듯했습니다. 이 상자는 단순한 유산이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피눈물이 담긴 처절한 복수의 서막이었고 미선의 운명을 바꿀 열쇠였습니다. 날이 밝자마자 미선은 상자 속 증거들을 들고 박 여사의 유언에 따라 찾아간 법무사 사무실에서 만난 김태식 변호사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김 변호사는 박 여사와 오랜 인연이 있는 사람이었고 박 여사의 손맛 반찬이 이 시장에서 얼마나 큰 의미인지, 박 여사의 비법에 대한 그녀의 집착이 어떤 것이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김 변호사는 미선이 내민 증거들을 꼼꼼히 살피더니 이제 박 여사님의 진정 유언을 집행할 때가 왔군요. 미선 씨, 당신은 박 여사님이 점찍은 유일한 계승자입니다. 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고 미선과 김 변호사는 지혜를 상대로 영업비밀 침해 및 절도, 사기, 명예훼손 및 가계재산권 침해 등 복합적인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시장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시장 상인들 사이에서는 소송 소식이 빠르게 펴졌고 작은 반찬 가게를 둘러싼 상상 초월의 막장 드라마가 드디어 수면 위로 떠오른 것입니다. 법정에는 지혜가 여전히 당당하고 오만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변호사는 박 여사가 살아생전 지혜를 진짜 후계자로 지목했다는 거짓 증언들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미선의 남편 동우는 아내의 진심과 어머니의 숨겨진 유언을 확인한 후 더 이상 우유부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갈등 끝에 어머니의 뜻과 미선의 진심을 믿고 결국 미선 편에 서서 용기 내어 증언했습니다. 제 어머니는 미선이를 진심으로 아끼셨습니다. 미선이야말로 이 가게를 이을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의 증언은 법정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고 김태식 변호사는 지혜가 박 여사의 비법을 훔치려 했고 가게의 재산을 편취하고 미선에 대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모욕했던 모든 증거들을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특히 박 여사와 지혜 사이에 오간 비열한 통화 녹취록과 첫째 아들 동철과 이돈 당시 지혜가 벌였던 음모의 증거가 법정에 울려 퍼지자 지혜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마지막 클라이맥스, 김태식 변호사가 박 여사의 친필 유언이 담긴 비법 노트를 공개하며 외쳤습니다. 이 노트에 고 박 여사님의 친필 유언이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미선 씨가 박 여사님의 유일한 후계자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박 여사님은 당신의 며느리 미선 씨를 믿었습니다. 궁지에 몰린 지혜는 결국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며 바닥에 엎드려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재판장은 엄숙하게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지혜에게는 실형이 선고되었고 법정은 침묵에 휩싸였다가 이내 방청객들의 탄식과 미선을 향한 격려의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미선은 그 자리에서 고개를 들고 뜨거운 눈물을 닦았습니다. 시어머니, 제가 약속을 지켰습니다. 제가 당신의 진짜 뜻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고통과 설움이 아니라 강인한 의지와 새로운 희망의 빛이 반짝거렸습니다.
그 후 미선은 박 여사 유언에 따라 박 여사안의 손맛 반찬 가게를 물려받았습니다. 미선은 가게 간판을 박 여사네 and 미선 손맛 반찬으로 바꾸고 박 여사의 전통 비법에 자신만의 깔끔하고 정직한 손맛을 더해 새로운 반찬들을 선보였습니다. 깔끔하고 신선한 식자재만을 사용하는 건 물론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온라인 배달 서비스와 새벽 배송까지 도입하며 가게는 빠르게 입소문이 탔습니다. 특히 박 여사의 명품 겉절이 비법과 미선의 새로운 메뉴들이 만나 국민 반찬 가게 대명사로 떠올랐습니다. 젊은 층에게는 트렌디한 건강식으로, 기존 고객들에게는 추억이 담긴 손맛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미선의 가게를 취재하기 시작했고 그녀는 대한민국 전통 밑반찬 장인으로 선정되는 영광까지 안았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미선의 진심을 알아주고 그녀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제 미선은 더 이상 시어머니의 그늘 속에 갇힌 불쌍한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혹독한 시련을 이겨내고 고난 속에서 진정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 강인한 사업가이자 시어머니 유지를 이어받아 가게를 재건한 진정한 후계자가 된 것입니다. 박여사의 손맛 반찬 가게는 더 이상 허름한 골목 가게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표 반찬 맛집, 희망을 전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가게 문을 여는 미선의 얼굴에는 박 여사의 고집스러운 미소와 미선 자신만의 자부심이 함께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자신만의 빛으로 가족의 명예와 가게의 전통을 이어나가는 진정한 명인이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시어머니의 감춰진 사랑과 미선의 질긴 인내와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려는 강인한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그녀의 반찬에서 이제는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